이거 누가 샀어? 야, 이거 아무리 봐도 엄청 싸졌는데 진짜?
오십만 원도
가볼까?
이렇게 서 있다가 이건 설상.
새끼 이거 지금 이거 응.
그래도 들어갈 거 없어.
깜짝 놀랐어 나.
저쪽 가면 있겠지. 아무도 없어.
아, 아, 아. 야, 시끄러 이제. 너 또 시끄러, 시끄러워진다. 이제 또 시끄러워져. 이제. 아니, 애들. 어디? 야, 아니, 품바 입으면 좀 징그러울 것 같아.
신발은 안 예쁜데 신발은 예쁘게.
아, 근데 신발 남잔데 아니, 아니구나. 이제는 중성이구나.
이거 이거 너무 귀엽다 근데.
야, 이거 아무리 봐도 엄청 싸졌는데 진짜?
오십만 원도
육십만 원 넘지 않았나? 이거 가격이었어. 거의 육십 얼마였어. 그래. 근데 엄청 싸졌네? 그러니까 먹을 때는 많은데 어차피 걔는 데리고 올 수 있으면서, 어? 근데 어쨌든 먹는 데 다 안 된다는 얘기잖아. 아까 일 층에는 될까? 그거 한번 물어봐야겠다.
일 층에 같이야. 일 층에
어, 일 층이야, 일 층. 어, 거기.
여기, 여기 됐던 것 같아.
신세계 팩토리 스토어?
여기, 여기.
아니, 아까 거기, 거기 우리 입구. 어. 거기 되지 않을까? 만약에 안 되면
가자.
한 숟가락씩 내가 하나 먹고 너가 먹고. 그래서 기다렸다가 내가 한번 먹고. 어, 이거는 보니까 먹고 싶은 거야. 이제 여기는 밥집 안 와. 너하고 둘이 와도.
어?
여기 둘이 와도 애들 안 데리고 와도 안 가, 여기. 기분이 좀 나빠졌어. 아니, 배가 고픈데.
아니, 얘기하는 딴 사람 생각해야지. 우리도 개 안 키웠을 때는 싫었잖아.
맞아. 맞아.
똑같은 건데 그걸 그렇게 생각하면 어떡해.
맞아. 우리 옆에서 개 막 먹으면은 막 시, 어, 어, 맞아.
식당 같은 데 개도 막 진짜 애, 오빠 식당에 애들 보면 싫어하잖아.
어, 맞아. 어,
그러면서
맞아. 그냥 우리 둘이 오자, 다음번에.
그러면 안 돼.
어? 금방 끝나? 금방 끝나? 금방 끝나냐고. 금방 끝나?
금방 끝나냐고.
뭔데? 국자랑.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. 오, 오랜만인데 이게 새우 맞냐?
어? 너 신랑한테 잘해라. 네. 네. 네.